네, 안녕하세요. 범트립입니다. 간밤에 생각보다 잠 잘 잤는데 배가 고프고, 그리고 여기 이제 작은 도마뱀이죠. 찡쪽이라고 하는데 찡쪽이 자꾸 울어대가지고 찍찍찍찍 울어대서 살짝살짝 잠이 깼어요. 아침 뷔페까지 포함된 가격이니까 뷔페를 한번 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뭐가 많이 있는데 저는 빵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아침에 잘못 먹었다가 실패하니까. 호텔 뷔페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여기서 이 근처에서 공수할 수 있는 빵이나 태국식 죽 같은 요리인데, 저는 죽보다는 아침에 빵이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넷이서 한 방에서 처음 자봤는데 설치지 않고 잘 잤어요. 술을 먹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오늘은 어디를 갈지 모르겠는데 여자친구가 숙소에서 열심히 찾고 있는데, 여행이 진짜 먹고 놀고 눈으로 즐기고 이런 거니까. 네, 잘 쉬다 갑니다. UR 캠핑장 꽤 재밌었던 시간이에요. 잘 쉬다 갑니다. 네, 오늘도 똑같아요. 그냥 절에 갔다가 근처 강 보고, 강 두 개의 강이 이렇게 만나는 곳이 있다고 해요. 여기도 이제 라오스 국경 지역 같은데 오늘도 좀 기대가 됩니다. 밥도 꽤 맛있는 데서 먹을 것 같고. 네, 우본 라차타니, 우본의 이틀차 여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숙소에서 지금 한 5분 정도 거리에 스카이워크가 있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스린톤댐. 아, 태국은 이런 게 불안하단 말이지. 아, 저기도 수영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이게 15명 정도, 15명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고 하니까. 아, 이거, 오. 아, 혹시 모르니까 여기 좀 옆에 잡고 자야겠다. 오, 조금 흔들려. 좀 흔들려.
<laughs> อยากว่ายน้ำอ่ะ
จริง ตรงเนี้ยน่าจะว่ายน้ำสนุกอะ
สนุกมาก
มันแสงสะท้อน
กลัวตรงเนี้ยเหมือน ยืน ตรงตัว
มันแสง สะท้อน
ไปไปไปไป
가자. 안녕. 안녕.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야, 우리 꼬마들 또 만났네. 엄청 크죠 이거. 그 소원을 빌어주는 그 진 같은 건데 아세안 국기가 있네. 라오스, 말레이시아, 미얀마, 베트남, 캄보디아, 브루나이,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 비는 안 오는데 조금 끄급한 날씨예요 오늘은.
ที่หมู่บ้าน
เราต้องลงก่อนไหมหรือจะบีลงก่อน
오, 여긴 뭐 하는 데야? 약간 냄새가 나는데? 오, 야, 이건 또 새롭네.
ไปดูสิ
หมา
오, 애들이 말을 되게 잘 듣네. 개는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개가 있고. Amazing Thailand. 혹시 화요일에 태어나신 분 있나요? 화요일에? 제 여자친구랑 똑같습니다. 네, 매일 자요. 매일 자고 먹고 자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아, 바스레오. 미안해라, 사이드 하나. 야, 지네가 이거, 오, 조심해, 조심해. 오.
여기는 어디야?
หึ แม่น้ำสองสี
여기 어디야? 매남성시.
จะมีแบบโขงกับ ปูนมาคาชีกันตรงนี้
공. 두 개의 강이 만나는 곳이라고 하는데 Two Color River. 오늘 비가 와서 제대로 보일런지 모르겠어요. 네, 저희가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공치암. 여기 건너면 이제 라오스거든요. 여기 건너면 라오스. ฝนตกแล้วเห็นไม่ได้ใช่ไหมครับ
น้ำมันเยอะน้ำมันจะขุ่นหมด น้ำมาทางนี้ก็ขุ่นมันก็จะเป็นเหมือนสีเดียวกัน แต่ถ้าฝนไม่ตก ตรงนี้มันเป็นน้ำโขง ตรงนี้เป็นน้ำมูลปุ๊บมันก็จะเห็นอยู่ช่วงน้ำมันไหลมาเจอกัน ตรงนี้มันก็จะเป็นสอง
ครับ 메콩강과 여기 문강이라고 하나? 네, 문강이 만나는 곳인데 이제 어제랑 계속 비가 와서 다 이제 물이 섞였어요. 그래서 잘 보이진 않는데 국경 도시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 태국에서 볼 수 없는 이런 화려한 나무가 있다고? 항상 부처님과 나무는 같이 있고, 이제 저도 어느 정도 감은 잡은 것 같습니다. 부처님과 나무는 붙어 있고 그 부처님 옆에는 항상 뱀이 있어. 뱀이 부처님을 지켜주고, 그리고 절터에는 항상 강이 있다. 이거 살짝 지친다 이제. 이쯤에서 앉아서 딱 얼음에 콜라 한 잔 딱 먹고 싶다. 강이 콜라색이네.
ได้อยู่เนาะ
이 창이 있으면 그 맥주를 판다는 거고, 코카콜라가 있으면, 코카콜라나 펩시가 있으면 여기 음식점이란 뜻이에요. 아니 잠깐만. 오, 뭐야 이게. 롱제비 빨간. 오, 잠깐만, 잠깐만.
ว่า
สวัสดีครับ ครับ สี่คนนะครับ
จ้ะก็นั่งได้ตามสบายเลยนะคะ
ครับ
ก่อนนั่นปากกานี่
นี่ค่ะ
지금 이게 너무 먹고 싶어요. 지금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ปลาฟูเป็นปลาชิว
이게 똠쏨, 이게 fish cake, ทอดมัน,
ท อดมันทอดมัน ปลาเนื้ออ่อนทอดกระเทียม ปลาเนื้ออ่อนทอดกระเทียม
이 마늘하고 생선 같이 튀긴 것 같아요. 이거 맥주 안주로 딱인데 이거. 아, 운전을 해야 돼서.
ต้มส้มปลาคังใส่ผักขะแยง ต้ม
아, 오늘은 <laughs> 메뉴는 모르겠고요. 그냥 네, 국하고 피시케이크 그리고 이제 물고기 튀김, 생선 튀김.
เก่งนะกินอาหารอีสานได้บางคนได้กินผักแบบนี้คงไม่กินนะ
กิน
แต่ก็อร่อย
อะไรส้ม
ไม่ค่อยได้กินถ้าแกงส้ม
ไม่ค่อยได้กิน ก็จึงอยากกิน
ใช่ไหม ดูไม่ได้กินที่นี่ไม่มียุงเฮ้ยตั้งเยอะแยะ
네, 여기 점심 먹어봤는데 여기 지금 가격은 770바트거든요. 생각보다 가격이 좀 나갔는데 뷰를 보면서 먹을 수 있으니까 괜찮았습니다. 어이구. 매우 매우 매우. 네, 저희 잘 도착을 했고요. 곧 네, 제가 지금 운전을 오래 해서 컨디션이 좋진 않은데 잘 도착해서 <laughs> 이제 푹 쉬고 맥주 한 잔이 땡기네요. 땡기요.
พรุ่งนี้
네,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